시간이 되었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며 11월 달의 첫 번째 날 11월 1일 금요일 새벽 기도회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 함께 읽을 기록된 하나님 말씀, 구약의 말씀 말라기서 제1장, 말라기서 제1장 1에서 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 1327쪽경에 있는 말라기서 제1장 1에서 5절까지의 말씀 오늘 함께 읽고 묵상합니다. 여호와께서 말라기를 통하여 이스라엘에게 말씀하신 경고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너희를 사랑하였노라 하나 너희는 이르기를 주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나이까 하는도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에서는 야곱의 형이 아니냐. 그러나 내가 야곱을 사랑하였고 에서는 미워하였으며 그의 산들을 황폐하게 하였고 그의 산업을 광야의 이리들에게 넘겼느니라. 에돔은 말하기를 우리가 무너뜨림을 당하였으나 황폐된 곳을 다시 쌓으리라 하거니와 나 만군의 여호와는 이르노라. 그들은 쌓을지라도 나는 헐리라. 사람들이 그들을 일컬어 악한 지역이라 할 것이요 여호와의 영원한 진노를 받은 백성이라 할 것이며 너희는 눈으로 보고 이르기를 여호와께서는 이스라엘 지역 밖에서도 크시다 하리라. 아멘. 어제부터 우리가 구약 성경의 39권 중 제일 마지막 책인 말라기서를 묵상하고 있습니다.
선지자의 이름인 말라기라는 이 히브리어는 나의 사자라는 뜻을 갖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지요. 말라기는 주전 450년경 예루살렘에서 선지자로 활동한 사람입니다. 말라기와 동시대에 살았던 대표적인 인물이 제사장 겸 학자인 에스라와 또 페르시아의 황제의 지시로 유대 땅에서 총독으로 살았던 느헤미야가 있습니다. 구약 성경에 에스라서와 느헤미야서가 각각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에스라서와 느헤미야서에 나오는 시대적 배경, 또 두 사람이 추진했었던 예루살렘 내의 종교와 사회 개혁에 대한 내용들이 같은 시대의 선지자로서 활동했던 말라기가 기록하였다라고 추정하는 이 말라기서에 상당 부분 반영되어 있습니다. 자, 한편 1장 1절을 어제 이어서 오늘 또 우리가 읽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서 이스라엘에게 무엇인가를 경고하셨음을 우리는 느낄 수 있습니다. 이 경고라는 단어로 인해 말라기 전체의 내용이 결코 가볍지는 않겠구나라는 것도 우리는 예상할 수 있습니다. 1절에 나온 이스라엘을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주전 450년경에 예루살렘과 또 주변 유대 땅에 살아가는 유대인들을 가리킬 것입니다. 전체 남북 이스라엘 전체를 가리키는 것은 아니고 남쪽에 있는 예루살렘과 또 바벨론 포로에서 되돌아와 유대 땅에 정착한 유대인들의 후손들을 가리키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우리 2절, 3절을 새번역 성경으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는 너희를 사랑한다. 나 주가 말한다. 그러나 너희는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증거가 어디에 있습니까? 하고 묻는다. 에서는 야곱의 형이 아니더냐? 나 주가 말한다. 그런데도 내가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였다. 에서가 사는 언덕은 벌거숭이로 만들고 그가 물려받은 땅은 들짐승들에게 넘겨주었다. 창세기를 보시면 에서는 이삭의 장남입니다. 차남은 야곱이지요. 그런데 야곱이 형님이 당연히 받아야 할 장자로서의 축복을 중간에 가로채 버렸습니다. 이 때문에 에서는 야곱을 죽이고자 하지요. 두 사람의 어머니인 리브가는 야곱을 자기 오빠 라반의 집으로 피신시킵니다. 이 때문에 우리들은 야곱하면 거짓말쟁이, 사기꾼, 도망자와 같은 인상을 떠올리곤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사건에 있어서 무조건 에서의 편만을 들 수는 없습니다. 무조건 야곱을 비난할 수만은 없다라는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에서는 장자권을 가볍게 여긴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에서는 사냥을 다녀와서 너무나 허기진 나머지 동생이 만들어준 요리와 본인이 받아야 할 그 장자권을 막 바꿔 버렸습니다. 그런데 에서는 정작 그의 아버지 이삭이 동생 야곱에게 장자로서의 모든 축복을 빌어주었다라는 것을 알고서는 분을 못 감춘 채 야곱을 죽이고자 했던 것이죠. 본인이 평소에 장자권을 가볍게 여겨왔다라는 사실은 인정하지 않은 채 말입니다. 그런데 오늘 주전 450년경 유대 땅에 살아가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바로 야곱의 후손들입니다. 이들이 살아가는 지역에서 더 남쪽에 위치한 산악지대에 에서의 후손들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에서의 후손들의 공동체를 가리켜 성경은 주로 에돔이라고 부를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은 말라기를 통해 예루살렘과 주변 성읍에 살고 있는 야곱의 후손들에게 내가 너희를 사랑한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을, 이러한 하나님의 고백을 전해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은 오히려 되묻곤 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증거가 도대체 무엇입니까? 지금의 이스라엘 사람들의 조상들은 바벨론에 의해서 나라를 빼앗기고 수많은 이들이 포로로 끌려간 바 있습니다. 나라의 멸망 그리고 포로로 붙잡혀감 등의 일들을 생각해 보니 하나님께서 우리를 아니면 우리의 선조들을 사랑하신다는 그 말씀이 과연 정말 사실입니까? 우리가 보기에는 거짓말 같습니다 라고 하는 말들을 하나님 앞에 쏟아냈던 것이죠. 그러자 하나님은 약간은 생뚱맞게 창세기에 기록된 에서와 야곱 간의 이야기를 꺼내시면서 하나님은 둘째인 야곱을 사랑하시되 반면 첫째인 에서는 내가 미워하였다. 너희 이스라엘이 사는 땅과 180도 다르게 에서의 후손들이 사는 언덕은 내가 벌거숭이로 만들었고 에서가 물려받은 땅은 들짐승들이 주로 나타난 곳이 되어버리지 않았느냐라고 말씀하셨던 겁니다.
에서의 후손들은 자신들이 살고 있는 이 황폐한 땅을 다시 일으켜 세우겠노라고 장담해왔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뜻한 바대로 되지 않았던 이유가 오늘 4절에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이 세우고자 했던 것들을 모두 헐어버리시기 때문이었습니다. 이제 하나님은 에서와 그의 후손들을 향해 말씀하시다가 다시 고개를 돌려서 예루살렘과 주변 성읍에 살아가는 야곱의 후손들, 즉 말라기에서 말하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는 이스라엘 나라 밖에서도 높임을 받는다. 방금 5절 말씀 무슨 의미일까요? 여호와는 야곱의 후손들만의 하나님이 아니시다라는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이스라엘과 에돔의 사람들은 물론이요, 모든 민족과 전 세계 모든 나라 사람들에게 영광과 높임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시요, 전 세계 어느 곳에서나 어느 땅에서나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사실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묵상할 때 많은 이들이 조금 마음의 불편함을 느끼셨을 겁니다. 하나님께서 에서는 미워하시고 야곱은 사랑하셨다 라는 말씀을 우리가 읽어 나갈 때, 아, 하나님도 사람에 따라 차별 대우를 하시는구나 라는 인상을 저와 여러분이 솔직히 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오늘 말라기가 기록한 이 하나님의 말씀은 이렇게 해석해야 함이 타당할 것입니다. 야곱은 차남이기에 장자만이 받는 축복이 어떠한 경우에도 그에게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차남인 그에게 장자로서의 축복이 주어진 이유는 야곱의 노력 또는 야곱이 얼마나 장자권이 소중한 것인가를 미리 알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셨던 것이 아니라, 말라기는 분명히 그 이유를 하나님께서 야곱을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를 복 주셨다라고 말라기는 이야기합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복을 주기로 선택하셨기 때문이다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차남이나 삼남은 절대로 받을 수 없는 장자로서의 복을 야곱이 받을 수 있었던 데에는 그가 무슨 선한 일을 해서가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선택 때문임을 우리는 여기서 깨닫습니다. 사람이 아무리 발버둥 쳐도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지 않는다면 그 사람의 노력이 수포로 돌아갑니다. 반대로 아무리 약하고 힘없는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시며 힘을 주신다면 많은 이들이 그를 부러워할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얼마나 이스라엘을 사랑하시는지를 지금 말라기 당시의 백성들은 미처 깨닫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지금 그들의 상황이 녹록치 않기에 본인들이 원하는 바대로 당장 결과물들을 볼 수 없었기에 저들은 제일 먼저 하나님을 탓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지 않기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아무 관심이 없으시기에 과거에 그토록 크나큰 역사적 아픔을 겪었고 그들의 후손인 지금 우리들도 이렇게 힘든 나날을 연속해서 보내고 있는 것 아닙니까? 라고 그들은 하나님께 한탄해왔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오늘 말라기를 통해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나는 너희를 사랑한다. 그리고 나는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너희 땅 밖에서도 높임과 영광을 받기에 합당한 하나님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말라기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그 사랑 고백은 어쩌면 저와 여러분을 향해 들려주고 싶으신 하나님의 고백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과거도 오늘도 그리고 내일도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은 사랑하십니다라고 하는 이 확신이 오늘 말라기 묵상을 통해 저와 여러분의 마음속에 더욱더 굳건해지기를 하나님은 우리에게 원하고 계실 것입니다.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를 드리며 말라기서 묵상 제 두 번째 시간을 모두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삼위 하나님께서 오늘 말라기서 말씀 묵상을 통해 저와 여러분에게 들려주신 하나님의 음성 또 하나님의 뜻을 다시금 떠올려 보고 싶습니다. 오늘 말라기 묵상 중에 깨닫고 우리가 다짐한 바대로 우리 정말 그렇게 살아가게 해달라고 이 시간 하나님 앞에 기도드리길 원합니다. 우리 성도님들과 가족분들 중에 우리의 이웃들 중에 하나님의 고쳐주심과 또 치료해 주심, 회복시켜 주심을 놓고 간절함으로 기도하는 이들이 계십니다. 이 시간 우리도 같은 마음 같은 뜻으로 함께 기도하십시다. 여전히 계속되고 있는 전쟁을, 내전을 하나님 멈춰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더 이상 무고한 이들이, 어린아이들이 죽지 않도록 하나님 제발 이 전쟁을 멈춰 주시옵소서. 마지막으로 우리가 가지고 나오는 간절한 기도 제목 하나님께 아뢰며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으로 우리 더 가까이 나아가겠습니다. 함께 개인 기도 시간 갖습니다.